과거에는 턱 밑이 두툼하면 관상이 좋거나 부의 상징으로 여겼지만 요즘엔 외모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원인으로 꼽힙니다. 얼굴 라인을 무너뜨리는 이중턱은 노화가 진행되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얼굴살이 늘어져 주로 생기는데요. 지방이 쌓여 생기기도 합니다. 또한 선천적으로 턱과 목까지 길이가 짧거나 턱 라인이 없는 무턱인 경우 턱살이 더 처져 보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처진 턱살과 이중턱으로 고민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중턱은 턱 아래 부위에 지방이 많아져 두툼하게 튀어나오거나 두 개로 겹쳐 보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경우 얼굴이 더 커 보이거나 둔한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이나 식단 조절로 살을 뺀다고 해도 턱 밑에 쌓인 지방은 쉽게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문적인 치료와 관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턱 밑 지방을 제거하는 방법으로는 과거 지방흡입 수술을 통한 이중턱 제거가 가장 흔했는데요. 최근에는 냉각 에너지를 이용해 지방세포만 제거하거나 다양한 레이저와 초음파, 주사 등의 시술을 통해 수술 없이도 턱 밑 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레이저를 이용해 턱 밑 지방을 제거할 경우 지방 흡입과 같이 피부를 뚫거나 절개하지 않아 일상생활을 하면서 치료받을 수 있고 부작용이 거의 없으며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턱 밑에 울퉁불퉁한 지방이 쌓인 이중턱은 마른 사람에게도 고민거리인데요. 갸름한 얼굴선을 원한다면 이중턱 지방 제거가 필요합니다. 레이저로 턱 밑 지방을 제거하는 시술은 시술 시간이 짧은 데 반해 수술 효과는 크고 부작용이 적어 만족도가 높은데요. 한 번 시술로 반영구적인 효과가 있으며 시술 후에 2, 3일의 회복 기간만으로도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합니다.
레이저 시술로 턱 밑 지방을 제거할 경우 수술에 대한 부담이나 부작용이 적습니다. 레이저 시술은 지방흡입 수술 후에 생기는 피부가 처지는 증상 없이 피부 탄력을 치료하는 효과도 있어서 지방 제거와 탄력 치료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지방의 제거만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가 있는 반면 개인에 따라 근육이나 탄력 치료가 함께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 탄력도나 다른 증상 여부에 따라서 함께 시술을 고려해야 높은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간단한 시술이라고 해도 개인에 따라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시술 전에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자신에게 적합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또한 환자의 이미지를 좌우할 수 있는 얼굴을 시술하는 만큼 풍부한 경험과 숙련된 노하우를 갖춘 전문 의료진과 체계적인 수술 후 관리 프로그램이 갖춰져 있는지 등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